칠 년 전 혁신도시 최초의 아파트 스위첸에 생애 최초로 입주하면서 사전점검이라는 것을 해봤습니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 구석구석을 살피면서 하자가 있는 부분을 찾아서 목록에 쓰는 일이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당시 흥분하면서 하자를 발견할 때마다 아내를 불러서 여보 이것 보라고, 이런 건 적어내야 된다고 열변을 토하다 말고 한 가지 생각이 들면서 제가 그 현장에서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파트 건축가의 실수를 쭉 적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 실수를 적으시면 어쩌지라는 생각이 같이 겹쳤던 거예요. 그분도 제 마음에 입주해 살고 계시니까요. 기도실 문은 하나도 사용하지 않아 경첩이 녹슬었다. 질투라는 이름의 난로는 펄펄 끓고 있다. 다락방은 겹겹이 쌓인 후회로 내려앉을 것만 같다. 지하실엔 왜 은밀한 비밀들이 그렇게 많은지. 우리의 연약함의 목록, 은밀한 죄의 목록을 누군가 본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사실 우리의 죄의 목록을 적은 책은 이미 제작되어 있습니다. 단 우리 혹은 다른 사람이 본 적이 없을 뿐이에요. 왜 그렇죠? 갈보리 언덕에 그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군병들이 목수 예수님을 땅바닥에 쓰러뜨린 후 양팔을 벌려 나무 형틀에 갖다 대는 장면을 여러분 보셨습니다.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제지할 수 없었을까요? 주먹을 움켜쥐면서 저항할 수 없었을까요? 그러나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생각해보면 그분의 손은 겉으로 보기에는 인간의 손이었습니다. 목공의 긴 손가락, 목수의 굳은 살이 박힌 손바닥, 평범해 보였죠. 그러나 여러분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그 손은 한때 흙으로 아담을 빚었고 돌판에 진리를 새겼던 손가락입니다. 한 번의 손짓으로 바벨탑을 무너뜨렸고 홍해를 갈랐던 손이죠. 시편 기자는 해방의 노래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백성을 내쫓으시고 한마디로 예수님의 손은 권능의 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손에 못이 박혔습니다. 물론 쾅쾅 망치질을 하는 목적은 그리스도의 손을 형틀에 매달기 위해서였죠. 그러나 이는 절반만 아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스르는 기록된 빚은 문서들을 우리 가운데서 취하셔서 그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깨끗이 없애주셨습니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즉 상징적인 표현이지만 그분의 손과 나무 사이에 길게 적힌 목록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실수가 담긴 목록, 우리의 정욕, 거짓말, 탐욕의 순간과 방탕의 세월이 담긴 목록들 말이죠. 우리의 죄 목록들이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죄가 조목조목 적힌 종이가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제가 저희 집의 흠을 찾아내듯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찾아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잘못을 다 쓰셨지만 누구도 그 목록을 보지는 못했어요. 예수님의 손에 의해 그 목록이 가려졌기 때문이죠. 그 결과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현대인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불리한 율법의 채무증서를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렸습니다. 그분이 못 박히실 때 주먹을 쥐지 않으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죄 목록에 적힌 종이를 자신의 희생으로 가리고 자신의 피로 덮고자 십자가의 못을 감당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바다를 잔잔케 하셨던 손으로 당신의 죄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던 그 손으로 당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잠시 찬양 한 곡 들으시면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묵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비웃는 그 무리들 주의 옷 벗긴 후에 주님 몸 깊이 찔렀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